자, 오늘은 세벌 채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방금 한 마리 나왔네요. 자, 미끼를 깨고 세벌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1번하고 여기 보이십니까? 1번하고 2번하고 낚싯대를 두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대를 사용하면서 지금 한 틀이 지금 더 있죠. 낚싯대가 두 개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자, 2번 채비를 회수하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2번 채비를 걷고 밑에 빈에 자, 꽂아줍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 놓은 한벌 채비를 장착합니다. 스와프죠. 스와프 장착합니다. 그리고 채비를 도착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한 벌 걸어 놓은 채비를 1번 자리로 가져갑니다. 자, 1번 자리로 갑니다. 자, 1번 자리로 가서, 자, 비네 꽂아두고 여기서 채비를 올립니다. 항상 밑줄을 보시면서 채비를 올리겠습니다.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낚싯대가 1번, 2번 두 대를 사용하면서 채비 한 벌을 더해서 이쪽에 한번 걸으셨다가 이쪽에 한번 거셨다가 이동하는 방법은 채비를 올리실 때 2번에서 올리셨으면 1번에 가서 채비를 올리시고 1번에서 올린 채비는 2번에 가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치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
이제 갈치 좀 큰 것들이 올라와 보네.
<laughs>
이런 거는 몇 미되나? 이런 건 한 20m 되나?
예, 그거 20m짜리.
그런 거는 한 18m 정도 되겠네요.
20분
예.
작년에 결장 선배가 20리 보내려고 했는데 40만 원 보내려고 했거든.
예.
두 말도 안 하고 딱 보내주더라고. 근데 요 정도 돼야.
자, 이렇게. 자, 꼬인 줄은 당겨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그러면, 자, 펴졌죠. 자, 이렇게 펴가지고 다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에 있던 채비를 1번에 가져와서 다 올렸습니다. 올리시고 다시 미끼를 끼웁니다. 자, 통갈치는 모서리 부분만 끼웁니다. 왜 통갈치를 모서리 부분만 꿰냐면요, 통갈치 자체가 크지 않습니까? 통갈치를 먹다가 이렇게 미늘에 걸리게끔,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탁 걸리게끔, 그죠? 탁 걸리게끔 이렇게 미늘 부분을 살짝만 꿰입니다. 여기 가슴에 휴대폰을 지금 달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가슴에 달고 있으면 뭐 채비 투척이나 이런 게 원활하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 점을 양해 바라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2번에 있던 채비를 1번에서 올리고, 그리고 다시 미끼를 달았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1번 걸어 올리겠습니다. 자, 1번에도 현재 몇 마리가 달려 있군요.
자, 채비를 수거해 가지고 핀에 꽂아 놓습니다. 꽂아 놓으시고 방금 미끼를 끼워 놓은 채비를 다시 스와프에 달아줍니다. 자, 그리고 투척하겠습니다. 앞에 가슴에 카메라를 달고 있어 가지고 원활하게 채비 투척이 잘 안됩니다. 자, 채비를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1번에서 올라온 채비를 다시 가지고 2번으로 갑니다. 2번에 다시 핀에 채비를 연결하시고 채비를 올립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십니까? 채비를 올린 채비를 1번 채비를 올리시면 2번에 가서 채비 올리시고, 1번 채비를 올리시면 2번 채비를 올리시면 1번에 가셔서 채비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기가 또 올라옵니다.
좋다, 좋다.
으이짜!
예?
몰칼치가.
몰칼치는 아니고 반반 섞어. 자, 사이즈 좋은 놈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채비를 하실 때는 낚싯대를 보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채비가 정렬 올리시고 미끼를 달아주시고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채비가 두 개가 다 빠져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재투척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칼치가 이렇게 많이 입질이 활발하고 많이 올라올 때는 생미끼로 큰 것들을 노리기 위해서 수심을 5에서 10m를 더 주시고 사이즈 분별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도 20에 주고 하다가 통갈치로 25에서 27m 넣어서 지금 대치들을 솎아내고 있습니다. 자, 씨알들이 다 좋죠. 자, 이제 세벌채비, 자, 이해 가셨죠? 2번에서 올리신 거 1번에 가셔서 시울질 하시고, 1번에서 올리신 거 2번에 오셔갖고 시울질 하시면 됩니다. 그게 세벌채비입니다. 자, 방금 올라온 대치들입니다.